안녕하세요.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일입니다. 인공수분을 사월 팔 일 날 했거든요. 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자, 오늘 온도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최고 온도 삼십일 점 사 도, 최저 온도 십육 점 이 도였습니다. 자, 이제는 온도가 계속해서 십 도 이상 올라가고 있고요. 오늘도 여기 B열 두 번째 거, 세 번째 거 얼마나 잘 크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정도 올라왔고요. 이건 조금 작고요. 그리고 여기 달렸고요. 자, 여러분들 배와 크기가 얼마 정도 차이 나는지 비교해 보시라고 계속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정도 크기. 요거는 보시면 약간 삐뚤어졌어요. 삐뚤이라고 그러거든요. 저희가 따볼게요. 이런 거는 나중에 적과할 때 떼내는 배입니다. 이게 약간 모자를 삐딱하게 썼죠? 삐뚤이라고 해요. 자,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배가 크기가 들쭉날쭉하네요. 네, 큰 게 보이시죠? 여기도 보면 이렇게, 여기도 위쪽에 이 정도 배 크기가. 요것도 삐뚤이죠? 어, 삐뚤이는 요건 떼야 됩니다. 이런 배는 저희가 키우지 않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올라왔죠. 요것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이게 왕관이 벗겨지면 안 빼, 안 벗겨지면 숫배, 살짝 들어서 어, 벗겨졌습니다. 안 빼예요. 그죠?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하나 됐고, 여기 안 뜯어졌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숫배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자, 안 뺍니다. 조금 빨리 떼서 그래요. 제가 저희는 대부분 다 안 빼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것도 이 정도 컸고요. 아직 조금 주춤해요. 아직 올라오는 게. 오늘 인공수분 후 십삼 일차 배 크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 나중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는